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이제 학개서 2장 말씀을 통해서 나중 영광이 이전보다 크리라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집중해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5분에서 10분, 길면 10분, 짧으면 5분 정도 이렇게. 그리고 주일 메시지를 듣고 점심을 먹었기 때문에 또 길게 안 하고 아주 이렇게 집중적으로 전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학개는 선지자이고요. 학개는 선지자이고 어느 시대에 전했던 선지자이냐면 포로기 이후 가운데 전했던 선지자입니다. 바벨론 포로기를 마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돌아왔죠. 돌아오고 난 다음에 성전을 이제 건축을 해야 되잖아요. 성전이 다 이렇게 무너지고 폐허가 되고 무너진 이후 가운데 다시 이제 성전을 건축해야 되는데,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사람 총독을 통해서 건축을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건축이 좀 허지부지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왜 허지부지 하게 됐냐면 성전 건축하는데 방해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방해. 방해가 일어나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막상 하니까 힘든데 방해가 일어나니까 오히려 좋게 여겨지는 느낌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사실 이게 좋은 감정은 아니에요. 이해는 되시죠? 맞죠? 막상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방해가 있으니까 그걸 핑계가 되어서 뭐 어떤 뉘앙스인지 아시겠죠? 맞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 그 시대의 사람들이 이것을 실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막상 하나님의 일들을 하기 위해서 바벨론 포로를 마치고 고국으로 돌아 성전을 짓기 위해서 왔는데, 고려서 칙령을 통해서 성전을 짓기 위해서 고국으로 돌아왔는데 막상 성전을 짓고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고 말씀대로 생활하는 것이 너무 힘들고 성전을 짓는 것이 너무 힘들고 말씀대로 생활하는 것이 너무 힘들고 예배를 앞으로 이렇게 이런 생활을 한다는 것이, 거룩한 생활을 한다는 것이 갑자기 숨이 막히는 것 같고 답답하기 <laughs> 시작하고 힘들고, 또 아침에 예배 드려야 되고 또 저녁에 예배를 드려야 되고 또 이런 성전을 건립해야 되는 것, 그런 예배도 드려야 되고 그런 예배 생활을 하기에 합당한 성전을 건립하는데 너무 노동이 많이 들어가니까 힘든 거예요. 돈도 들어가는 거 힘들고 그렇게 내 체력도 들어가는 것이 힘들어서 힘든데, 그 때마침 그 지역 사람들의 방해가 일어나기 시작하니까 때마침 잘 됐다는 생각들이 사람들 마음 가운데 쫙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사람들이 핑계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실증도 내적인 마음 가운데 실증이 생기고 외부적인 요인에는 방해가 생겼고 외적인 요인에는 방해가 생기고 내적인 생각 가운데는 성전을 건립하는 가운데 실증이 막 일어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16년 동안이 성전 건축이 일어나지 못했던 거예요. 단순하게 방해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도 이제 이 내용을 충분히 많이 이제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이것이 단순 방해만의 문제가 아니구나. 이게 내적인 문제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문제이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보내었습니다. 그때 그 시대 가운데 <clears throat> 학개 선지자를 보내서 너희들이 아무리 너희 집만을 예쁘게 꾸미고 한다. 판백한 집에 너희들은 거주하고 있지. 이렇게 하면서 판백한 집이란 말을 학개서 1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판백한 집이란 말은 호화로운 주택입니다. 성전을 빼놓고 호화로운 주택, 좋은 주택에 살면서 사는 것이 합당하냐, 이렇게 그 내용이 1장 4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 성전이 황폐되었거늘 너희가 이때 판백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호화주택에 잘 꾸며진 집에 거주는 옳으냐, 이렇게 하면서 학개 6월 1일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쫙 임해서 성전을 건축하라는 말을 딱 이렇게 좀 충고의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막 주셨거든요. 너희들이 아무리 밖에 나가서 일을 한다 할지라도 수확을 거두지 못하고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고 마실지라도 부족하지 못하고 또 따뜻하지 못하고 구멍 일을 많이 해도 돈이 다 빠져나가는 일들이 일어날 거다. 쉽게 말해서 너희들이 돈을 아무리 많이 많이 벌어도 갑자기 차 사고가 일어나고 의료보험 돈들이 막 수가가 많이 올라갈 거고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야. 그래서 허무한 일들이 일어날 거야. 오늘날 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될 거야. 이런 일들이 1장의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2장 내용 가운데 2장의 1절 내용이 일곱째 달 그 달 27일, 그러니까 7월 며칠입니까 여러분? 21일이죠. 같이 해보죠. 7월 21일. 7월 21일이 어떤 날이나 하면 초막절이 시작되고 난 다음에 초막절의 마지막 날이 7월 21일입니다. 7월 달에는 7월 1일이 나팔절이고요. 7월 10일이 대속죄일이고요. 7월 15일이 같이 해봅시다. 초막절.
초막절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절기가 세 절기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시죠? 유대인들 절기 가운데 7절기 중에서 세 절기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절기가 뭡니까? 유월절, 그 다음에 뭡니까? 오순절, 그 다음에 뭡니까? 초막절. 유월절은 1월 14일이죠. 맞죠? 1월 14일이고, 그 다음에 오순절은 1월 14일부터 50일째 되는 날이 뭡니까? 오순절, 성령이 오신 날이고, 그 다음에 7월 15일이 뭡니까? 같이 해봅시다. 초막절. 초막절을 갖다 일주일간 지키는데 15일부터 일주일간을 지키면 며칠이 됩니까? 7월 21일. 그렇게 7월 21일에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말씀이 오늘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학개 선지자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같이 봅시다. 명절, 축제, 명절 축제, 명절 축제. 여러분 이름 뜻이 좋지요? 저는 어릴 적에 우리 유아 마녀일 때 정말 좋았던 날이 명절이었습니다. 추석이었고 설날이었는데 그날 신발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유아만 했을 때, 제가 그때는 시골에 살았는데요. 하얀 고무신도 좀 신었었고요. 그때 조금 좋은 운동화를 신었는데 그때 메이크가 까발로였습니다. 까발로. 혹시 들어보셨어요? 상봉씨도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월드컵으로 알고 있습니다.
월드컵도 있었는데 월드컵은 비싼 메이커였고요. 까발로라고 하는, 저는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부산 시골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까발로 처음 들어보시죠, 맞죠? 세대가 조금 민성도보다는 조금 있으니까 까발로, 또 시골이래 가지고. 민성도는 서울에 있었죠? 북한에 있었어요? <laughs> 농담이고요. 까발로는 잘 모를 거예요. 제가 살았던 지역이 많이 시골이에요. 부산, 지금으로 부산으로 편입되어 있지만도 기장 아십니까? 기장. 예, 기장군.
기장군.
기장군 또 좌천리, 약간 산골 쪽이래. 아유, 깡촌이 깡촌. 깡촌. 그래서 좀 오일장 열리는 곳이라서 오일장에서 파는 메이커라서 까발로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설날이나 추석이 되면 신발을 하나 얻어 신을 수 있었기 때문에 너무 좋았는데 이 명절이 그렇게 좋았어요. 그래서 신발 하나 얻을 수가 있고 새로운 설빔도 하나 입을 수 있었기 때문에 참 좋았다 생각했는데 이 학개 선지자의 이름이 같이 봅시다. 명절, 그 다음에 축제, 축제, 축제. 여러분의 인생이 명절과 축제와 같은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명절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우리 주일 낮 설교 들으니까 여러분 기분이 좋아졌죠, 맞죠? 예, 기분이 좋. 복이 되는 인생. 이 어떤 설교를 듣는가, 어떤 뉘앙스에 맞는 설교를 듣는가에 따라서 사람의 영혼이 이렇게 풀리느냐, 닫히느냐, 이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2장 1절에 7월 21일 초막절의 명절 끝날에 그 이름대로 딱 끝날에 하나님께서 학개에게 말씀을 하는데, 총독 스룹바벨 나오죠, 맞죠? 그 다음에 그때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이르는데 <clears throat> 스룹바벨하고 여호수아는 이전 영광을 보았을 것 같잖아요. 이전 영광이 뭐냐면 솔로몬 시대의 성전. 솔로몬 시대의 성전은 굉장히 화려했지 않습니까? 금도 은도 있고 외관도 화려했고, 그 다음에 성전 안에 뭐가 있었습니까? 법궤가 있었죠. 법궤가 있었고, 그 다음에 성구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제사장들이 입는 옷도 화려했고, 모든 것이 다 잘 갖추어져 있었는데 바벨론 포로기가 끝난 이후 가운데 스룹바벨이 짓고 있는 성전은 그 크기도 3분의 1도 되지도 않고 법궤도 유실되었습니다. 법궤도 없어요. 성구도 없습니다. 제사장들의 옷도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의 숫자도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모든 것이 그래서 영광이 이전보다 훨씬 더, 그때가 100이라고 하면 한 10도 안 되는 것 같아요. 10분의 1도 되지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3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 없지 않냐? 형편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이 안 나는 거예요. 예배드릴 기분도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날 명절 끝날 7월 며칠이라고 했습니까? 21일 초막절이 끝난 날에 이 충만, 이름대로 충만해야 된다. 성도들이 숫자가 작다고 마음 처지지 말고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교회에 대해서 제가 묵상하면서 오늘 설교 준비를 했다 했지 않습니까? 오늘 상공 집사님이 주일학교 따라가십니까? 뭐 따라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죠. <laughs> 따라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도 내 교회를 세우리라. 우리 교회를 우리 눈으로 보면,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주님의 눈으로 보면 주님께서 책임지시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본다면 일맥상통한 내용이 오늘 오후 설교도 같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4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뭐라고 합니까? 4절에 스스로 굳게 해라. 좀 마음을 좀 강하게 해라. 그 다음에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스스로 뭡니까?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 이 땅의 백성들을 어떻게 합니까? 굳세게 일할지어다. 누구의 말입니까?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 다음에 우리 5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뭐 하지 말라? 여러분 뭐 하지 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기를 축원합니다. 굳세게 하라. 마음을 좀 강하게 해라. 우리가 우리 자신의 권사님 85세가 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이경수 권사님 70세가 넘었지 않습니까? 권사님께서 민현재 성도처럼, 민현재 성도님 40대, 30대처럼, 이렇게 보면, 피부가 보면 30대, 40대는 피부가 좋잖아요. 근데 우리가 80대, 70대 보면 피부가 주름살이 많이 패이지 않습니까? 아이고, 내가 천국 갈 때가 다 됐구나. 권사님 속으로 나 120살 갈 텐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우리가 우리 눈으로 보면 아직 아이고 내 피부가 주름살이 많이 패있다라고 생각하겠지만은도 내 눈으로 보면 내 형편이 없는 것처럼 보이겠지만은도 주님께서 보면 이 마른 뼈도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생기를 불어주시면 120세까지 넉넉하게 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있는 개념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굳게 할지어다, 굳세게 할지어다. 우리 눈으로 보는 게, 교회도 우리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같이 봅시다. 하나님이 보십니다. 하나님이 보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시냐면 전 세계를 새롭게 편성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 내용이 6절과 7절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어떻게 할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가, 가곡교회는 우리한테는 가곡교회가 중심이죠. 맞죠? 우리가 서 있는 것이 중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미국의 대통령들을 바뀌어서 전쟁을 통해서 어떻게 오늘 6절 말씀 가운데 보시면 하늘과 땅과 바다 육지를 어떻게 한다고 진동을 시킬 것이고요. 진동을 다 흔들어버린, 기존의 질서를 다 흔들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어느 대통령이 될지 모릅니다. 세계 질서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유가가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국제 환율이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전 이 성전의 영광이 어떻게 만들어 주신다. 7절 마지막 절에 사모님 뭐라고 써놨습니까?
충만하게 하리라.
남편 이름 부르지 마시고 이 성전에 뭐가요? 영광이
충만하게.
같이 봐요. 영광을 가득하게 만들어 주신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득하게 하신다. 그래서 사실 돈이 없었거든요. 그때 그 당시에 돈이 없어서 사람들이 많이 실망했어요. 솔로몬 당시까지 돈이 많지 않습니까? 돈을 굉장히 많이 가져오는데 또 이 스룹바벨 당시 학개 선지 당시에 돈이 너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여러분 돈 때문에 또 많이 힘드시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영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여러분 돈이 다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8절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8절 읽고 또 9절도 읽습니다. 시작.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금도 은도 누구에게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읍시다. 우리가 우리 형편을 보면 답이 안 나와요. 우리 눈으로 보면, 우리 소유를 보면 답이 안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이 고백이에 내 교회, 주님의 I will build my church. 내 교회를 내가 세우리라. 이충만이 세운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세우신다는 그 말씀에 저도 굉장히 큰 위로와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9절에 나왔습니다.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어떻게 된다고요? 크리라. 나중 영광. 비록 나중 스룹바벨 성전의 영광이 작지만은도 헤롯이 있잖아요. 리모델링 해가지고 이것보다 3배 정도 크게 만들어버립니다. 만들어버려요. 더 크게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그걸 또 나중에 또 허물어버려요. 또 허물어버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부어주셔가지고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너희 몸이 뭐라고 합니까? 성전이다. <clears throat> 한 사람 한 사람 몸이 성전이다. 그래서 나중 영광이 더 크게 만들어버리다. 그래서 교회는 껍데기 건물이 아니라 뭡니까? 우리 몸이, 우리 이상봉 집사님 몸이, 상봉 집사님 최고 크죠, 맞죠? 최고, 그러니까 몸이 성전이다. <laughs> 몸을 궁극적으로 거룩하게 해야 된다.
영어가 많이 다르네.
<laughs> 몸을 거룩하게 해야 된다. <laughs> 그래서 크게 해야 된다는 말이 이제 몸을 거룩하게 해야 된다. 덩치만 커도 좋지만은 더 마음을 크게 해야 된다. 거룩하게 해야 된다. 이런 마음이 그래서 나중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보다 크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하셨단 말씀 듣고 우리 몸과 마음을 더욱더 거룩하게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계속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해주시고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더 크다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오늘 동일하게 교회에 관한 말씀, 성전에 관한 말씀으로 계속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십니다. 또 이런 말씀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동일한 말씀으로 전해줄 때 동일한 말씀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계속 받으면서 우리 성전을 계속 세워갈 수 있는 거룩하고 온유하고 신실하게 세워갈 수 있는 저희들 가정들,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442장입니다. 아이고, 우리 유아가 예배를 너무 잘 드리네요. <laughs> 442장. <clears throat> 저 장미꽃 위에 있을 <clears throat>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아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우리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